오랜만에 춘천 시골집에 내려와 있어요. 며칠 동안 비가 오더니 진짜로 햇살이 너무 좋아서 오늘은 이 좋은 햇살에 무얼 할까 생각하다가 오랜만에 영상을 하나 올려보네요. 하늘이 너무 파랗죠? 하늘보다도 이 신선한 공기가 너무 좋아서요. 마당에 옥수수, 점박이 옥수수를 심었는데 지금 옥수수 다 쪄서 파는데 요걸 조금 늦게 심어서 그런지 사람 키 두 배만하게 자랐는데 아직까지 덜 연글었어요. 옥수수는 심어 놓기만 하면 그대로 자라서 손댈 일이 별로 없이 잘 자란다고 하네요. 그 다음에 저 너머에 있는 거는 전부 깻잎이에요. 여기 이 동네 사람들은 참 부지런하더라고요. 이장님이 딸들 다 데리고 와서 저기서 하루 이틀 정도 정말 깻잎을 다 심었는데 저거 나중에 들깨 그거 만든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이 좋은 날에 여기 앉아서 이렇게 책을 읽으면 참 좋으련만 가만히 앉아서 책을 읽기가 안 될 정도로 날씨가 너무 좋아서요. 저 산 뒤에 너머에 보이는 거는 전부 누군가가 산을 다 깎아서 오가피를 하나가득 심어놨어요. 한 10년 정도 자라야 된다는데 많이 많이 지금 자라고 있네요. 그래서 이 창가에 앉아서 책을 좀 읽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책을 펼쳐놓고는 있는데 자꾸 딴짓이 하고 싶어지네요. 그래서 오늘 아침에 무 넣고 소고기국 끓였거든요. 하고 나서 무가 좀 남길래 저는 이렇게 햇살이 좋은 날은 항상 무언가 말리는 거에 대한 욕구가 참 강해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이 햇살에 요 무를 총총총총 썰어서 무 말랭이 만든다고 하고 있고요. 아주 잘 마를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지난번에 이거 시래기 해놓은 건데 왜 습기 차면 장마에 조금 그래서 다시 말리냐고 했더니 아직 바삭바삭 그냥 한두 시간도 안 됐는데 그 습기가 다 날아가네요. 요 무 말린 것도 지금 좀 꾸들꾸들하길래 내놨더니 잘 마르고 있어요. 이제 요 햇살에 햇살이 딱 좋을 때 싹 말리고 이제 다른 걸 해야 되는데, 말리는 거 보고 있으면서 너무 기분이 좋아서 빨래도 하다가 무도 말렸다가 딴짓만 계속하고 있어요. 좋은 여름날입니다.